안녕하세요. 닥터스필러 뷰티플레저 남인정입니다. 오늘은 비타민C 플러스 세럼, 일명 비타민 칵테일 세럼에 대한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먼저 비타민C가 피부에 반드시 필요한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피부 속의 콜라겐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 어쩔 수 없이 점점 감소하여 피부 탄력이 떨어지고 수분 보유 능력도 낮아지기 때문에 피부 착색과 함께 주름이 생기고 쉽게 건조해지며 노화 속도가 빨라집니다. 비타민C가 부족하면 피부가 칙칙해지고 기미, 주근깨 등의 잡티가 늘고 탄력이 떨어져 처짐이 생기고 피부의 면역 기능이 저하되어서 잦은 트러블과 함께 피부가 민감해지는 고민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비타민C 플러스만으로도 위와 같은 피부 문제를 예방하실 수 있습니다. 비타민C 플러스 세럼의 세 가지 뛰어난 효능은 첫째, 피부 탄력. 풍부한 비타민C 성분이 피부 속 콜라겐 합성으로 피부 탄력과 주름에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피부 미백. 밝고 화사한 피부를 만들어줍니다. 피부 깊숙이 스며든 비타민 칵테일이 피부 착색과 생기 없던 피부를 화사하게 톤업시켜줍니다. 세 번째, 노화 방지. 건강한 피부 장벽을 만들어서 윤기 있고 촉촉한 피부를 유지시켜줍니다. 매일 드시는 비타민C 영양제만으로는 피부에 직접적인 효과를 보기 어렵기 때문에 순도 높은 비타민C를 피부에 직접 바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용 방법은 아침, 저녁 집중 재생을 또한 원하신다면 나이트 케어로 또는 데일리로 저녁 세안 후 토너 정리된 뒤 두 펌프 충분히 도포해 주시고 빠르게 흡수시켜 주신 뒤 피부 타입별 크림을 추가로 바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피부에 바르는 비타민 칵테일, 비타민C 플러스 세럼으로 맑고 화사한 피부로 변화하세요. 자세한 뷰티 정보와 제품 상담은 drspillerco.kr. 닥터스필러와 내일 더 더 아름다운 피부 되세요.